네, 반갑습니다. 널널한 박교수의 C 강의 포인터 세 번째 순서로 포인터 변수의 참조와 증가 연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포인터 변수에서 간접 참, 참조 연산과 증감 연산에 대해 살펴보면요. asterisk p 플러스 플러스라는 연산, 그죠? 그리고 괄호 asterisk p 괄호 닫고 플러스 플러스 연산의 차이점에 대해 살펴볼게요. 우선 이 연산은요, 주소값을 증가시켜주는 연산입니다. 즉 우선순위가 asterisk와 플러스 플러스 중에 플러스 플러스의 우선순위가 높아요. 그래서 p의 주소값이 증가됩니다. 그러니까 p가 가리키고 있는 변수의 다음, 주, 다음 변수를 가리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가로 열고 asterisk p, 그러면 얘는 대상의 대상을 지칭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것의 값을 일 증가시키는 거예요. 즉 포인터 변수가 참조하고는 참조하는 변수인 asterisk p 변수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이 변수의 값을 일 증가시킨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살펴보면 C의 구현 철학이 나오는 거죠. C는요, Slim, Fast, Simple이라고 하는 구현 철학을 갖고 있는데 Trust the Programmer라고 해서 이렇게 문법이 복잡하기는 하나 프로그래머가 여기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쓸 것이다. 즉 에러의 가능성이 있으나 프로그래머의 재량으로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C는 굉장히 flexible하고 강력한 언어이지만 배우기가 조금 어려운 언어 중에 하나입니다. 우선 연산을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Q equal asterisk P plus plus, 이 연산은요, Q equal asterisk P 연산을 먼저 해요. 그러니까 포인터 변수 P가 가리키고 있는 값을 가져가 그걸 Q에 넣고 그 다음에 P를 증가시키는 거고요. 그 다음에 Q equal 가로 열고 asterisk P 가로 닫고 플러스 플러스, 얘는 P가 가리키는 값을 요 Q에 대입해요. 그 다음에 P가 가리키는 값을 증가시키는 거고요. Q equal asterisk 플러스 플러스 P는요, P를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P가 가리키는 값을 Q에 넣고요. Q equal 플러스 플러스 asterisk P, 얘는 플러스 플러스 asterisk P를 먼저 해요. 저 P가 가리키는 값을 가져와가 그 값을 증가시킨 다음에, 그죠? 그 다음에 Q equal 가로 열고 asterisk P 해가지고 포인터 변수 P가 가리키는 값을 Q에 대입하는 거죠. 좀 까다롭죠, 그죠? 자, 그러면 애니메이션과 예제를 통해 살펴볼게요. 자, Q equal asterisk P 플러스 플러스 얘를 한번 살펴볼게요. 배열 에이제로, 에이원이 있고요. 각각 백, 이백을 갖고 있습니다. 자, 포인터 변수 P가 배열 에이제로를 지금 참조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제 asterisk P를 해봅니다. 그러면 포인터 변수 P가 참조하고 있는 배열 에이제로에 갔더니 백이 있죠. 그 값을 Q에 대입을 합니다. 그럼 Q가 백이 되겠네요. 그죠? 그런 다음에 P를 일 증가시켜 줍니다. 그럼 P는 어떻게 될까요? 옆에 있는 이백이 있는 에이원 원소를 참조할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와 같은 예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에이제로, 에이원이 각각 백, 이백을 갖고 있고요. 그 배열 A를 포인터 변수 B가 참조하고 있습니다. 우선 A의 주소값과 에이제로의 주소값과 에이원의 주소값, 그리고 에이제로와 에이원의 원소가 가지고 있는 값들을 한번 어, 출력을 해 볼게요. 여기 에이제로의 주소값, 에이원의 주소값입니다. 인접해 있으니까 네 바이트 차이 나겠죠. 자, 각각 백과 이백을 갖고 있고, 그죠? 포인터 변수 P는 에이제로를 지금 참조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러면 여기까지는 문제 없죠. 자, 이제 Q equal asterisk P 플러스 플러스 얘를 하게 되면요. 보세요. 포인터 변수 P를 어, Q에 대입합니다. 그럼 Q는 얼마를 가지게 되죠? 백을 가지게 되겠죠. 그죠? 그런 다음에 P 플러스 플러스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P는요, 자기가 참조하고 있는 에이제로 원소의 그 다음 원소인 에이원 원소를 참조하겠죠. 그죠? 그러니 P의 주소값이 이렇게 바뀌고, 그죠? 그 다음에 당연히 asterisk P는요, 연산의 결과로 포인터 변수 P가 참조하는 것은 이백이 되겠죠. 그죠? 네, 이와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Q equal 괄호 asterisk P 괄호 닫고 플러스 플러스. 얘는 조금 쉬운 것 같은데요. 그죠? 포인터 변수 P가 아까처럼 에이제로, 에이원을 참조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제 변수 Q가 있으면요. Q equal asterisk P 해가지고 P가 참조하고 있는 에이제로의 원소값 백을 여기 넣어주겠죠. 그죠? 그런 다음에 괄호 asterisk P니까 포인터 변수 P가 참조하고 있는 배열 에이제로의 값 있잖아요. 이 백이죠. 이 백을 일 증가시키니까 얘는 백일이 되는 거죠. 그죠? 예, 이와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예제를 통해 살펴볼게요. 아까와 똑같이 배열 A는 백과 이백의 원소를 갖고 있고 포인터 변수 P가 배열 A를 참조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보세요. 괄호 asterisk P 얘를 Q에 assign 해주는 일을 제일 먼저 해줍니다. 그러면 Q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백이 되겠네요. 그죠? 네, 포인터 변수 P가 참조하고 있는 게 백이니까, 그죠? 그런 다음에 포인터 변수 P가 참조하고 있는 요 백 있잖아요. 얘를 일 증가시켜 줍니다. 그러니까 얘를 실행해 보면 Q는 백이고, 그죠? 요 포인터 변수 P가 참조하고 있는 에이제로 있잖아요. 요 원소의 값이 백일이 되는 거죠. 그죠? 물론 포인터 변수는 그대로 에이제로를 참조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q equal asterisk 플러스 플러스 p, 얘는 어떻게 될까요? 얘는요, 일단은 p를 일 증가시켜 줍니다. 그러면 포인터 변수 p가 에이 제로를 참조하고 있다가 플러스 플러스 p를 하니까 에이 원을 참조하겠죠, 그죠? 네, 그런 다음에 그 에이 원에 있는 값 이백을요 q에다 넣어줍니다. 그러면 q는 이백이 되고 포인터 변수 p는 에이 원을 참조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와 같은 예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상황과 똑같은데 이제 여기서 보면 포인터 변수 p가 일 증가됩니다. 그러면 포인터 변수 p는 지금 에이 원을 참조하게 되겠죠. 그죠? 포인터 변수 p는 이제 에이 원을 참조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그 에이 원에 있는 값 뭡니까? 이백이죠. 얘를 비로소 q에 넣어주는 겁니다. 그럼 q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q가 이백이 되겠죠. 그죠? 여기 보시다시피 포인터 변수 p는요 이백 값을 가지고 참조하고 있잖아요. 그쵸? 자, 이런 관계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q equal 플러스 플러스 asterisk p, 얘는요 플러스 플러스하고 asterisk가 있으면 여기서는요 asterisk 우선순위가 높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변수 q가 있을 때 포인트 변수 p가 참조하고 있는 변수를 보세요. 에이 제로죠. 요 놈의 값을 일 증가시켜 줍니다. 그러면 에이 제로의 값이 백일이 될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그 값을 q에다가 대입해 주는 거죠. 그럼 q는 얼마를 가질까요? 백일을 가지고 백일을 가지게 되겠죠. 그리고 포인트 변수 p는 그대로 배열 에이 제로를 참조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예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포인트 변수 p, 그죠? 예, 요 값을 일 증가시켜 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포인트 변수 p는 지금 어, 에이 제로를 참조하고 있잖아요. 그죠? 에이 제로에 갔더니 백이 있죠. 그 값을 일 증가시켜 줍니다. 그러면 얼마가 되죠? 얘가 백일이 되겠네요. 그죠? 그렇게 하고 나서 그 값을 q에다 대입해 줍니다. 그래서 q는 백일이 되는 거죠. 그죠? 물론 포인트 변수 p가 참조하고 있는 에이 제로도 백일로 바뀌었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와 같은 예제를 통해서요, 포인트 변수의 참조 그리고 참조하고 있는 포인트 변수의 값을 증가시킬 때 사용되는 다소 복잡한 증가 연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